현대자동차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고품격 세단 디 올 뉴 그랜저를 출시했습니다. 디 올 뉴 그랜저는 과거부터 이어져온 신뢰와 유산을 계승하면서 새로운 시대의 모빌리티로 전환되는 미래 가치를 담아 시장 기대를 뛰어넘는 독보적인 상품성을 완성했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디 올 뉴 그랜저는 2.5리터 GDI 가솔린, 3.5리터 GDI 가솔린, 3.5리터 LPG, 1.6리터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4가지 엔진 라인업으로 가격은 가솔린 3,716만원, 하이브리드 4,376만원, LPG 3,863만원부터 시작됩니다. 또 파워트레인 모델별 트림 구성이 각기 달라 사양 선택이 어려웠던 기존 선택 과정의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그랜저 트림의 기본 품목을 일치시킨 수평형 트림 구조를 선보였습니다. 이에 따라 고객은 원하는 사양에 알맞은 트림을 우선적으로 고른 후 원하는 파워트레인을 선택할 수 있게 돼 구매 편의성이 대폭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디 올 뉴 그랜저 전면부는 차별화된 고급감으로 플래그십 대형 세단의 디자인 정체성과 웅장한 존재감이 강조된 것이 특징입니다. 측면부는 2895mm에 달하는 동급 최장 휠베이스와 long hood의 완벽한 비례감을 선사하고 특히 frameless 도어와 flush door handle을 결합한 수평적 원라인의 side body로 우아한 대형 세단의 기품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슬림한 라인의 에어 콤비 램프와 함께 볼륨감이 강조된 디자인을 통해 전면부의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또한 18인치부터 20인치까지 총 5종의 새로운 디자인의 휠을 선보이고 여기에 1세대 그랜저 휠 디자인을 모티브로 한 20인치 고휘도 sputtering 휠을 커스터마이징 옵션으로 추가해 그랜저만의 헤리티지를 한껏 강조하면서도 더욱 중후한 느낌을 줍니다. 디 올 뉴 그랜저의 실내는 인체공학 기반의 슬림화 디자인, 버튼 최적화 등으로 사용 편의성을 제고하고 넓은 공간감에 군더더기 없는 고품격 감성 공간을 연출하는 데 주안점을 뒀습니다. 실내 전면에 12.3인치 대화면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을 일체형으로 통합한 디스플레이는 중앙 하단에 위치한 풀터치 10.25인치 대화면 통합 공조 컨트롤러와 조화를 이루며 하이테크한 이미지를 뽐냅니다.
스티어링 휠로 이동한 column 타입 전자식 변속 레버는 변속 조작 방향과 구동 방향을 일치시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도록 했고, 이로 인해 여유로워진 콘솔부는 실내 공간 활용성을 높여줍니다. 디 올 뉴 그랜저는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적용 범위를 기존 핵심 부품뿐만 아니라 주요 편의 기능까지 대폭 확대했습니다. 고객은 서비스 거점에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다양한 기능을 추가하거나 업그레이드할 수 있게 돼 차량을 최신 상태로 항상 유지하면서 높은 잔존 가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키2는 운전자가 스마트키 없이 스마트폰을 지니고 차량으로 다가서면 outside door handle이 자동으로 돌출되며 탑승을 도와주고 시동도 걸 수 있습니다. 또한 지문 인증 시스템을 활용하면 사전 등록된 지문을 인증하는 것만으로도 출입부터 시동까지 가능합니다. 디 올 뉴 그랜저는 차량에서 발생하는 노면 소음을 계측해 실시간으로 역위상의 음파를 생성해 노면 소음을 상쇄하는 앙크알과 전 사양의 흡음 타이어와 분리형 카페트를 적용해 주행 중 발생하는 투과음과 공명음을 효과적으로 감소시켜줍니다. 이외에도 스트레칭하는 듯한 효과를 주는 운전석 relax comfort 시트는 복잡한 일상 속의 피로를 저감시켜주고 원터치 스위치 작동만으로 최대 8도까지 눕혀지는 2열 시트 reclining 기능과 뒷좌석 전동식 도어 커튼을 동급 최초로 적용해 여유있고 안락한 이동을 제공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구동 모터를 활용해 주행 성능을 향상시키는 한 차원 진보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인 이모션 드라이브가 적용됐습니다. 이모션 드라이브는 속도 방지턱 등 불규칙한 노면에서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고 흔들림을 저감하는 eComfort Drive와 급가속 및 코너링 등의 빠른 조향 상황에서 다이내믹하고 안정적인 운동 성능을 구현하는 eDynamic Drive로 이루어집니다. 2.5리터 GDI 가솔린 모델은 18인치 타이어 기준으로 최고 출력 198마력에 11.7km의 연비를 나타내고 1.6리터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은 최고 출력 180마력에 리터당 18km의 연비를 갖췄습니다. 디 올 뉴 그랜저는 15일부터 본격적인 판매를 개시하고 2.5리터 GDI 가솔린과 3.5리터 GDI 가솔린, 3.5리터 LPG 모델을 우선적으로 인도하고 1.6리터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은 환경 친화적 자동차 고시가 완료되는 시점부터 순차적으로 대기 고객에게 인도될 계획입니다. 이와 관련 현대자동차 유원하 국내사업본부장은 시장의 큰 기대에 보답할 수 있도록 생산부터 차량 인도까지 모든 과정을 철저하게 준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